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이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읍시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우리 십 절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가리켜서 사회적 동물이다. 그리고 사람인자라고 하는 한자를 보더라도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누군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태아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스스로 당장에 호흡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의사가 어떻게 합니까? 의사든 간호사든지 그 아이를 세게 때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막혀있던 숨통이 터지면서, 그러면서 아이가 응애 응애 하고 웁니다. 그러면 아, 이제 아이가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 호흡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큰일 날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이는 자라면서 부모의 도움을 받습니다. 어린 아기가 혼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가 주는 젖을 먹고 또 밥을 먹고 갈아주는 기저귀, 또 이렇게 눕혔다가 저렇게 눕혔다가 그러면서 점점 자랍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이제 부모님의 도움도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 없어요. 나 혼자 살아갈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혼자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인생을 돌아보면은요, 항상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온 모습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오십육 편의 말씀이 기록된 이유가 있습니다. 오십육 편을 시작을 하면서 표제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오십육 편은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로김에 맞춘 노래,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이 시편이 언제 씌어졌다고요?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윗의 질투의 대상이었던, 아, 어, 죄송합니다. 사울의 질투의 대상이었던 다윗이 사울에 의해서 계속해서 죽음의 위기를 넘겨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누군가가 나를 죽이기 위해서 쫓아오고 있다. 그리고 나를 도와준 사람을 그냥 두지 않고 죽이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이 다윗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망다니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손길들.
그런 가운데에서 다윗이 이런 생각을 하루는 합니다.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극한 상황에 처했을 때, 도저히 살아남기 힘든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다윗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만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애썼던 다윗의 모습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그런 다윗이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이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런 삶이 반복되어질 때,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고비 고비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넘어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두 번일 때와 수십 수백 번이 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얼핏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다윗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는 정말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다윗을 건져 주셨고 구해 주셨고 살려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반복되어지는 죽음의 위협들, 그 속에서 다윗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이게 정말 사람이 사는 것일까?
그러다가 언뜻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정치적인 망명을 요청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적국 블레셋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계속해서 전쟁이 끊이지 않는 적국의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가드에서, 여러분 가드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혹시 있으십니까? 가드 하면 떠오르는 사람. 여러분 골리앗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골리앗이 바로 이 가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골리앗을 중심으로 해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사울왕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벌 떱니다. 왜요? 골리앗은 그 키가, 그 덩치가 일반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거인이었, 덩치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골리앗이 이스라엘 민족을 약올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약올리는 소리를 누가 들었습니까? 다윗이 듣습니다. 아버지 심부름으로 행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옷을 갖다 주기 위하여서 그곳에 왔던 다윗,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기도 하고 약올리기도 하고, 그런데 더욱더 견딜 수 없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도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여러분 언제 분노하십니까? 내가 자존심이 상했을 때, 누군가가 나를 향하여서 멸시하고 무시하고 조롱할 때 여러분 분노하십니까? 그것도 분노해야 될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분 무시당하고 조롱받고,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섬긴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무시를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도 별로 반응이 없어요. 우리 스스로도 어쩌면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그저 습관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은 없는지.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은 키 차이만 해도, 덩치 차이만 해도, 그리고 싸움의 전력만 해도 여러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상대입니다. 그래서 사울왕도, 여러분 사울왕은요 전쟁에 능한 사람입니다. 자주 전쟁을 치루었던, 그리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도 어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망언을 들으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에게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사울왕도 말립니다. 사람들도 말립니다. 그런데 결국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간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내게 나아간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다윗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결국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골리앗의 고향으로 이 다윗은 살기 위해서 도망을 쳤던 것입니다. 아기스 왕 앞에 나아갑니다. 아기스도 다윗에 대해서 들어왔고 알고 있습니다. 도저히 다윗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더욱이나 신하들은 극렬하게 반대합니다. 왕이시여, 다윗을 살려두면 안 됩니다. 지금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다윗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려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살기 위해서 찾아갔는데, 살기 위해서 사울왕의 손을 피해서 적국이라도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망갔는데, 찾아갔는데 오히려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더 큰 아픔이요 고통 아니겠습니까? 그때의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침을 질질 흘립니다. 그러면서 횡설수설합니다. 그러니까 꼭 보니까 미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아기스 왕이 이 다윗의 미친 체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미친 척 한다고 그렇게 생각은 했겠어요? 그냥 미쳤다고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저렇게 미친 사람이 어떻게 다윗일 리가 있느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쫓아냅니다. 겨우 목숨을 부지해서 그곳에서 나온 다윗이 그때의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오십육 편이라는 거예요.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칩니다. 위험한 고비고비들을 넘어가 보려고 애를 씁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의 도움이 되는 분은 누구일까요? 사람이 우리의 힘이 될 수 있을까요? 물질과 권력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비상구가 될 수 있을까요? 다윗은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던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한순간의 판단 실수로 인하여서 사람을 의지하려고 했구나. 여러분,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 고비 고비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고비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 한순간 하나님을 붙잡은 손을 놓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윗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애를 써 보았는데 역시나 안 되더라. 그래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삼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누구를 의지하리이다? 주를 의지하리이다. 우리의 인생에 나를 두렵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물질, 건강, 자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실패와 아픔과 고통들. 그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견뎌왔고 이겨왔고 극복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들이 너무 길어지고 그 일들이 더욱더 큰 아픔과 고통으로 다가올 때 뭔가 잘못된 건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왔는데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가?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헛수고구나. 다시 한 번 더 깨달으면서 내가 주를 의지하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가 끝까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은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을 다시 한 번 더 깨달으면서 나는 앞으로 더욱더 주를 의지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주를 의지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주를 의지한다고 하는 이 표현 무슨 의미일까? 그것을 오늘 이 다윗이 또 기록을 해놓습니다. 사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무엇을요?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십 절에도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마지막 부분에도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주를 의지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찬송한다. 말씀을 찬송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말씀 붙잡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난다고요? 들음에서부터. 무엇을 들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이 너희들을 살린다. 태초에 말씀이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고, 그 말씀을 들으라, 그 말씀을 붙잡아라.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눈에 보이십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 때때로 우리에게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순간 눈에 보이는 물질, 권력, 사람, 그것을 의지하면서 그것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 주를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함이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찬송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찬송가 가운데 또 복음성가 가운데서 보면은요, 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기초로 해가지고 찬송이 지어지고 복음성가가 지어지고, 어떤 복음성가 같은 경우는 아예 시편을 그냥 찬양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곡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찬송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고 또 되뇌이면서 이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그 말씀 가운데에서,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주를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그분이 하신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참 우여곡절이 많지 않습니까? 살아온 인생을 표현하라고 하면 아마 몇 권의 인생에 관련되는 글을 쓴다고 하여도 쓸 수 있는 그런 고비고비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믿음을 처음 가졌을 때는 정말 주여, 주여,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인생 가운데에서 굳은 일, 괴로운 일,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러다 보니까 또 한편으로 주의 말씀을 붙잡았던 그 손이, 그 귀가 다치기도 하고 놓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또 돌아서서 후회하기도 하고, 오늘 다윗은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끝까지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남기신 마지막 말씀 무엇이지요? 다 이루었다. 말씀 가운데 말씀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오셨던 우리 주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약속의 말씀 붙잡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 말씀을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들, 또 고비고비들, 다른 것 바라보면서 다른 것 의지하면서 실망하고 낙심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신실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더욱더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